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분이 누군지를 한번 여러분 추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평안남도 안주 출생입니다. 1897년도에 회심을 하고 기독교인이 되셨습니다. 그는 독립운동가였던 안창호 선생님과 함께 발기인으로 굉장히 수고를 하신 분입니다. 그는 목사님이세요. 1907년도 1월 6일에 평양에 있는 이 장대현 교회에서 새벽기도 부흥회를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설교 도중에 나는 아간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회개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분은 바로 이 사진에 나오는 이분입니다. 바로 이 길선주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의 실화를 아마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분에게는 굉장히 친한 친구가 한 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죽어가는 순간에 그에게 유언 같은 말을 남깁니다. 나는 이제 죽게 되었네. 그래서 친구에게 내 재산을 잘 처리해 주기를 내가 좀 부탁을 해야 되겠네. 내 아내는 정말 무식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 자네가 좀 이 재산을 정리를 잘해서 내 아내에게 좀 전해주기나 라고 부탁을 하고 그 친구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길선주 목사님께서는 그 친구의 부탁을 받아서 재산을 다 정리하고 친구의 부인에게 그 재산을 다 돌려주지 않고 100원을 가로챘습니다. 그가 새벽 기도에 설교를 하던 중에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저의 이 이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속였습니다. 아간과 같이 하나님을 속인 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일찍이 그 돈을 그 부인에게 돌려주겠습니다 라고 회개를 하였습니다.
길선주 목사님께서 공개상에서 이 회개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고 떠날 줄 알았는데 거기에 있던 모든 성도들이 오히려 통회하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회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눈물로 다 회개합니다. 그 시간 그 예배당 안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이것이 1907년도 대부흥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성령의 역사 아니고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장은 성령 강림에 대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은 너무나 많이 보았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령은 그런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그런 겁니다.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이해관계로는 도저히 풀리지 않는 사건입니다. 회개할 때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회개할 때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를 가만히 살펴보면 두 가지의 형태로 동시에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뭡니까? 죄가 관영한 세상이기 때문에 죄가 굉장히 부흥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성령의 부흥입니다. 놀라운 것은 최근에 한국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사탄의 영적인 공격 앞에 굉장한 시련과 지금 우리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여전히 사람들은요, 복음을 듣기를 원합니다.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로 속속들이 지금 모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현상이 왜 일어날까요? 이것은요, 성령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여러분 분별하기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죄악이 이 만연한 세상에서 사람들의 그 영적 가람을 채워줄 방법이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그 해답은요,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내 안에 임하신 성령님이십니다. 성경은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다시 시작.
옆에 분 인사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시작. 여러분 지금 인사할 때 그분 인상 한번 보셨나요? 어떻습니까? 정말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은 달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 한번 살펴봅시다. 이 복음서에 나오는 제자들하고 사도행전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를 보면요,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제자들을 보면요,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다니면서 늘 복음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게 되자 죽음 앞에 두려워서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제는 복음을 전하고 복음 때문에 순교를 결심했던 제자들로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이렇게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들의 믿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으로 인한 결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여러분 사역할 수가 있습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혹여나 사역을 한다 할지라도 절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솔직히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누가 성령의 충만함을 잊지 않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충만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성령의 충만함을 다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믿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엉뚱한 것을 원하는 거예요. 진실된 마음으로 내가 정말 성령의 충만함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그런 갈급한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에 대해서 굉장한 오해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방언이나 병을 고치는 은사나 예언하는 은사나 어떤 능력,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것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믿음을 과시하거나 우리의 잘됨을 위해서 은사나 능력을 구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잘못된 능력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큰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요, 성령의 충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역사를 보아도요, 이 문제 때문에 얼마나 큰 아픔을 겪었습니까? 은사나 능력이 뛰어난 목회자가 이후에 타락하면서 오히려 복음의 문을 가로막는 경우를 우리는 굉장히 많이 보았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정말 두려운 것입니다. 세상에는 가짜와 진짜가 섞여 삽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일수록 뭐가 많으냐면 모조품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짜가 흔한 세상일수록 진짜를 분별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본질상 많은 체험을 동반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은요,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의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실행할 수 있는 능력 또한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인내와 용서를 자신 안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요, 온종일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내가 가지고 싶어서, 내가 누리고 싶어서 누리는 기쁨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공급하시는 기쁨인 줄 믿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한번 원수 같은 사람을 한번 사랑해 보세요. 정말 만나기 싫은 사람, 그 사람이 전화해서 찾아가가지고 식사를 대접하고 사랑을 나누면서 한번 용서해 보세요. 돌아오는 그 발걸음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셨나요? 말씀대로 살았을 때 여러분 마음 안에 어떤 게 있었나요? 기쁘지 않던가요? 옆에 인사합시다. 좀 기뻐하세요. 시작. 여러분, 내가 사랑을 베풀면요, 내 안에 기쁨이 솟아나요. 왜요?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입니다. 우리는 이것을요, 매 순간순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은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주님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요, 성령님께서 이 사람의 마음을 강력하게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대해서 사도행전 5장 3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 충만은요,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는 자, 내가 말씀대로 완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결심 위에 부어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누굽니까? 사역을 잘하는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는 사람입니까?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두려운 것은요, 그렇게 큰 사역들, 훌륭한 사역들을 꿈꾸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불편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이런 무엇이든지 순종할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어떤 어려운 사명이라도 나에게 주어진다라면 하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정말 순교자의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여러분 결정하십니까? 사실은요, 성령에 충만한 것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무엇이 어렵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전히 순종하겠다는 결단이 어려운 겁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님께 완전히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성령의 충만을 구하다 보니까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능력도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 완전히 순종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여러분 다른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주님께 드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생각으로 그 순종이 여러분 쉬웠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제가 보니까 어려워요. 내 아들을 하나님께 주기 위해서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쉬워요? 안 쉬워요? 지금 여러분들의 그 얼굴을 보니까 자녀들이 굉장히 걱정됩니다. 어려워요? 어렵지 않습니까? 내 자녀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야 어렵지 않겠습니까? 제 딸을 좀 드리라 그러면 제가 드리겠습니까? 못 드려요. 아무리 나무 일해서 그렇게 할 수 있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간인은 절대 안 됩니다. 말씀에 대한 완전한 순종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그 성령을 충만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특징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1장 6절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자, 그리고 2장 1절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여러분 특징 뭔지 발견하셨습니까? 함께 모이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모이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모이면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모인 장소가 어디냐가 중요합니다. 어딥니까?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실패의 자리입니다. 두려움의 자리입니다. 그것을 한시라도 빨리 떠나고 싶은 자리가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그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왜 모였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실패했던 자리, 아픔이 있는 자리, 힘든 시간을 경험한 자리를 우리는 빨리 떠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모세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가 애굽의 왕자로 살았던 시절 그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미디안 광야로 도주하고 난 이후에 40년이 지나고 80세에 비로소 그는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는 도망갔던 자리, 그 실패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현상은 동일합니다. 여러분이 경영하는 사업이 어려워서 실패를 눈앞에 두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경험하신 분도 계십니다. 몸이 아파서 병 낫기를 간절히 기도하다가 성령의 임하심을 체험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실패의 자리가 영원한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는 능력의 자리, 역설적인 자리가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패의 자리, 그 두려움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예수님의 약속에 따라 순종한 제자들은 결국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성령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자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주인을 바꾸는 작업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심령에 성령님께서 임하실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실패의 자리, 그 두려움의 자리, 정말 한시라도 빨리 떠나고 싶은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함께 모여서 여러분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인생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기도가 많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솔직하게 여러분 신앙을 한번 판단해 보세요. 기도가 사라졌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잘 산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가 너무나 풍족하다 보니까 내가 기도할 의미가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실패입니다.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합시다. 교회가 어려우면요, 집에서 그냥 있지 마세요. 성전에 나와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라가 어렵고 한국 교회가 힘들다면 집에 있지 마세요. 성전에 나와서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 성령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요, 앞으로 미래가 걱정됩니까? 공부만 하지 마세요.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세요. 내 집에서 기도한다고요? 정말 기도되던가요? 깨놓고 이야기해 봅시다. 정말 됩니까? 지금 시대가 그렇게 흘러갑니다. 코로나인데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지. 하나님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에 모여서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성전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간절히 간구할 시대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살려줘요. 그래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렇지 않고 길을 열어주지 않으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포항 우리 교회가 새벽 기도도 간절히 나와서 기도하고 주요 예배도 나와서 기도하고 금요일날 기도하고 예배 시간 시간마다 나와서 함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